점남이, 다리. 와, 너희 정말 보기 좋다. 점남이, 니 보인다, 점남이. 아이고, 실 나오지? 소심이 나오지, 이제. 아휴, 언니 아들 소리 들었다. 아이고. 니 코스모 있었나. 아이고. 소심이. 소심이도 나가고 싶어가지고, 아이고. 문 열리기만 기다리고 있지. 에휴, 다리도 나가고 싶고, 그래, 막내도 나가고 싶고, 까칠이도 나가고 싶고. 아까니 맞지? 꼬리 오빠에 따라가야 되는데 못 따라갔다, 이가. 아이고, 소심이. 아휴, 다들 나가고 싶어가지고 막. 막내야, 니 어제 니 혼자 외박했다, 이가. 어? 들어온 지 한 시간도 안 돼가 벌써 또 나가려고, 이놈아. 아이고, 니는 이제 다리가 지금 환자라 가지고 원체 다리가 집에 있다 보니까 니가 지금 이제 다리가 돼가네. 성격이 이놈의 자식들. 일단 나가자, 나가자. 다리니도 나가자. 어, 나하고 같이 나가자. 다리니는 나하고 같이 나가자. 응. <laughs> 아이고. 소심이 나오다가 순둥이 보고 겁나가지고 들어가 붙다. 아휴. 어, 문이 왔어, 문이. 어, 어, 잠깐만. 어, 다리 조인다, 다리. 어, 다리. 아이고, 다리, 그래. <laughs> 이게 멀리 가지 마. 요 근처에 있어. 내가 계속 보고 있을게. 아이고, 문이 저거는. 아이고, 밖에서 밥 먹지, 또. 에휴, 이렇게. 그래, 박스도 한번 끌고 봐라. 높은 데는 올라가면 안 돼.
에휴. 눈썹이가 좀 이상하게 쳐다보나니. 아이고, 그래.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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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데 올라가지 말고 니 놀고 싶은데 놀아. 내 옆에서 있을게. <laughs> 눈썹이 봐라. 신기하게 따라가는 거 말하죠. 허리. 어, 아니다. 신기해서 따라가는 게 아니고, 어, 다리야 오랜만이야 이런데 너무 낯설어가지고 천천히 따라가나 보네. <laughs> 나한테 오지 말고 놀아라. 어. 아, 오늘 날씨 좋네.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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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나한테 오지 마라. 놀아라 그냥. <laughs> 오랜만에 나왔는데 놀아라 그냥. 아이고, 또 나. 아이고, 아이고. 다리 아니 비료 냄새 너무 좋아하는 거 아이가. 아이고, 아이고, 또 오나. 됐다. 이제 놀아라, 놀아라. 니도 뛰어서 놀아라. 아이고, 아이고, 그래. 아이고.
또 오나. 아이고. 어, 막내, 막내, 니도 언제 와 있었어? 막내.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니 도둑 푸는데 가지마. 다리야. <laughs> 막내 온다, 막내. 까칠이, 저. 아이고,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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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이게, 까칠이. <laughs> 꼬리 그만 세워라, 니는. 그래.
니 그 뒤쪽으로 가면 도둑불 있는데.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다 따라오나 너희들. 다리야, 니는 니 지붕 위에 올라가지 마라. 막내야. 아이고, 밖에까지 나와보네. 저 위에 이쁘이네, 이쁘이. 다리야. 다리야. 이제 들어갑시다, 다리. 그거 얼었다. 그거 물 없다. 땀은 나. 아이고. 꼬리야, 니 다리 잘 지켜보고 있으래. 자, 다리야, 이제 옷 벗고 옷 빨자. 아이고, 옷 빨자. 옷도 이제 시커매졌다. 금세 갔다 오니까 시커매졌다. 그래. 자, 옷 벗읍시다. 예. 간지러웠지? 아이고, 털 좀 빗자. 아이고, 아이고.